국립해양조사원에서 전하는 내일의 바다낚시 지수입니다. 토요일은 절기상 추분입니다. 낮과 밤의 길이가 같아지는 시점이고요. 대체로 맑고 쾌청한 날씨가 예상됩니다. 다만 오전에 가끔 구름 많겠고요. 기상청에 따르면 일부 중부지방은 새벽 한때, 제주도는 낮에 빗방울이 떨어질 것으로 보입니다. 출조 시 참고하시기 바랍니다. 토요일 바다낚시지수 살펴봅니다. 대부분 포인트 보통과 좋음을 나타내면서 주말 맞아 출조하기 좋겠는데요. 파고는 영 점 육 미터로 낮게 일고 바람은 초속 오 미터로 깃발이 가볍게 나부끼는 산들바람이 예상됩니다. 그럼 포인트별 바다낚시지수 자세히 알아보겠습니다. 서해안의 전 포인트 좋음 단계입니다. 영 점 일에서 영 점 오 미터로 물결이 낮게 일겠고 바람은 초속 사 미터 이하 예상됩니다. 각 포인트별 물때와 수온도 모두 좋고요. 대상어종을 공략하신다면 좋은 조과를 기대해 보실 수 있겠습니다. 남해권은 거제도와 연도 보통, 이외 지역은 좋음을 보입니다. 파고가 잔잔하겠고요. 바람은 초속 사 미터 안팎 예상됩니다. 보통을 보이는 연도는 수온이 다소 높은 편이니까요. 이 점 참고하시기 바랍니다. 동해안의 지수는 보통 단계를 나타냅니다. 최대 파고 영 점 사 미터로 낮고 바람은 초속 사 미터 안팎으로 출조에 큰 무리 없겠고요. 감성돔을 공략하시려면 수온이 다소 높은 울산보다 울진 후정으로 가시는 것이 더 나은 조과를 보실 수 있습니다. 끝으로 제주 해역입니다. 추자도 좋음, 나머지 두 포인트 보통입니다. 영 점 육 미터 이내의 파고가 예상되고 바람은 이에서 사 미터로 다소 약하게 불겠고요. 추자도에서는 제십 회 창굴비 대축제가 이십사 일까지 진행됩니다. 가족 낚시대회 경연과 맨손 고기잡이 등 다채로운 행사가 마련되어 있다고 하니까요. 낚시 후에 들려보셔도 좋을 것 같습니다. 이상 내일의 바다낚시 지수였습니다.